룻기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과 십삼 절부터 끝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으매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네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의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십삼 절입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 아들을 낳으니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룻기서 사 장은 일 장과 분위기가 무척 다릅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갔다가 모든 것을 다 잃고 여인 둘만 돌아왔던 그 이야기는 장차 만약 우리가 그 뒷장을 몰랐다면 일반적인 결론이었을 겁니다. 아, 불행하겠다.
두 여인이 그냥 이러고 살겠다. 그게 일반적으로 내려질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역사 가운데 날개 그늘 아래 쉼을 얻고 안식을 얻고 도움을 구하러 온 두 여인, 사실은 두 여인입니다. 나오미도 사실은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서 은혜를 입기 위하여 고향 땅에 돌아온 것이고 빈털터리로 돌아온 것이고, 룻도 이방 여인으로서 이스라엘 땅에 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보호를 받기 원하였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둘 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날개 아래 보호받기를 원했던 사람들. 이 장에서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 장에서 드디어 놀라운 반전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여자가 먼저 청혼하고 그 청혼을 받아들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는 하나님이 총감독이 되셨고 나오미가 일종의 조감독 내지는 부감독이 되어서 이 드라마가 엮여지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오늘 사 장에서는 보아스가 이 모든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또 등장을 합니다. 각 장마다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세 사람이 돌아가면서 각각의 주인공 역할을 합니다. 사 장의 주인공은 보아스입니다. 이 보아스의 역할은 기업을 무른다라고 하는 kinsman redeemer의 역할을 오늘 본문에서 톡톡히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 룻기서에 기업을 무른다라는 이 낱말이 사 장에서만 열네 번 정도 나옵니다. 총 한 스물두 번, 일 장에서부터 쭉 해서 사 장까지 한 스물두 번 정도 나오는 가운데 열네 번이 이 사 장에 등장한다는 것은 그 당시에 기업 무른 것이 무엇이며 또한 그것이 우리에게는 무슨 뜻인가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오늘 이야기 있는 그대로입니다. 죽은 친척을 만약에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면 이것은 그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로 자동적으로 그 땅은 옮겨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은 절대 우리 생각하는 것처럼 자본주의 방식으로 팔 수 있는 땅이 아닙니다. 오십 년 안에는 다 돌아옵니다. 오십 년 쓸 정도의 분량만큼만 일종의 임대하는 만큼으로 팔고 오십 년이 지나면 다 원래 주인으로 돌아오는데 원래 주인이 죽어서 없어버리면 가까운 친척에게로 그 땅이 돌아갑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이 기업을 물을 자 중에 제일 넘버원, 바로 이 성문에서 만났던 이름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 이게 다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자기 땅이 될 것 같은, 자기 자손들이 그 땅을 다 가질 수 있는 그런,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횡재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뭐 늘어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사람인데 오늘 본문에 네가 기업 무르겠느냐 하니까 만약에 액션을 취하지 아니하면 어떤 손해가 있을까 봐 액션을 취했는데 너 만약에 산다면 모압 여인도 너가 데려가야 되고 거기서 낳은 자녀도 엘리멜렉의 가문의 후손으로 남겨놓아야 되고 그 땅은 네 땅이 아니라 엘리멜렉 가문의 땅으로 네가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나 손해 보기 싫다. 그래서 결국은 손사래를 치고 나서 그러면 내가 하겠다. 그래서 보아스가 드디어 기업 무를 자의 역할을 다 담당하고 그 여인과 결혼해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해피엔딩이 되는 이야기가 오늘 사 장의 이야기입니다. 기업 무른다는 거에 대하여 우리는 오늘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업을 무른다라고 하는 것은 redeem 한다는 뜻이죠. redeem은 내 것을 가지고 저 노예 상태에 있는 혹은 종의 상태에 있는 혹은 팔려서 도무지 회복할 수 없는 무언가를 혹은 사람을 내가 사주는 겁니다. 내 돈 가지고 사주는 겁니다. 내 노력 가지고 사주는 겁니다. 내 재산 가지고 사주는 겁니다. 그걸 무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은 이것은 두 가지 조건이 필시 있어야 됩니다. 하나는 친족이어야 합니다. 또 하나는 열정적인 대가를 지불하고, 내가 대가를 지불한다는 것은 내 친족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내 친족을 사랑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한 말씀대로 내가 이 의무를 행한다는 거 하는 것은 단순히 책무기 때문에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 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옵션입니다. 이거는 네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그러나 네가 하면 참 아름다운 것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율법적으로. 그런데 보아스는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도 기꺼이 자기의 모든 것들을 들여서 이 여인을 맞이하고 엘리멜렉의 가문을 세워주고, 그리고 기꺼이 이 모든 과정들을 그가 오늘 본문 가운데서 열심을 가지고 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어제 함께 나누었던 예수님과 보아스의 모습에 함께 적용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보아스는 예수님의 모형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모형 이 보아스가 오늘 본문에 하고 있는 내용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고 있는 내용하고 잘 비슷합니다. 보통, 보통 구속자를 kinsman, redeemer라고 표현합니다. kinsman이란 친족이라는 말이고 구속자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친족으로서의 구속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속자라 얘기한다면 이 단어가 그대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은 친족의 구속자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우리의 친족이 되려면 인간이 되셔야 됩니다. 만약 예수님이 인간이 되지 아니하면 우리의 친족 안 됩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인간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으로 계시면서 내가 너희를 구원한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kinsman redeemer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습니다. 왜? 육신을 입어야, 나하고 같아야 우리의 친족이 되고 우리의 혈육이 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갖고 있는, 그분도 피가 있고 그분에게도 심장이 있고 그분에게도 위가 있고 그분에게도 창자가 있고 그분도 다리가 있고 그분도 걸어다니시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셔야만 그분이 redeemer로서의 자격을 갖습니다. 두 번째는 그분이 갖는 사랑과 열정입니다. 구속해야 하겠다는, 내 것을 가지고 구속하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그 열정과 사랑을 갖고 있어야 구속자로서 일을 합니다. 보아스가 이 모든 것을 위해서 그가 오늘 본문의 삼 장에도 얘기한 것처럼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이 일을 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는 그 열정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열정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구속하기 위해서 그분이 행하셨던 모든 일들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이요, 또 삼 년 동안 섬겨주신 일이며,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올라가시기 위하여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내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하리라 말씀하시고 앞서 올라가셨더라 라고 성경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께서 앞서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특별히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이 절에 일 절 이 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서 돌아가셔야만 인류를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일을 열정을 가지고 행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 장에서 이 Redeemer, 구속자라는 이야기 가운데 이 두 가지가 오늘 성탄절의 메시지 중에 가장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만 했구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육신을 입으셔야만 했구나. 그래야만 우리를 대표할 수 있었구나. 그리고 이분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도 우리를 대표하고 대신해서 돌아가셨구나. 부활하신 것도 우리를 대표하고 대신해서 부활하셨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부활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하나님이신데 부활이, 부활하실 필요가 뭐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신데 굳이 왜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음까지 내려가셨다가 부활하셨습니까? 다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부활의 몸으로 우리와 함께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시기 위한 것입니다. 형제라고 부르려면 형제 레벨이 맞아야 됩니다. 친구라고 부르시려면 레벨이 맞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레벨로 될 수 없는 사람이고 그렇게 될, 수, 될 수도 없는 자격도 없는 사람이었지만 우리를 거기까지 끌어올려 주시려고 그렇게 예수님의 친구 삼고 예수님의 친족 삼고 예수님의 형제를 삼으시려고 이 모든 것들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면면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있는 이야기 속에 숨겨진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절기, 페스티벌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제사 제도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인물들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구약 성경 전체를 통과해서 구석구석에서 우리들에게 얘기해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이 모든 것들이 성취될 것이다. 예수가 오시면 고난 가운데 있던 자들이 이렇게 될 것이다. 보십시오. 나오미 즐거움이란 뜻이지만 즐거움이 누구를 말미암아 회복되느냐? 보아스 때문에 회복됐습니다. 나오미 우애란 뜻입니다. 그 우애와 사랑이 어떻게 해서 충만하게 됐습니까? 보아스 때문에 됐습니다. 이 모든 보아스의 이름은 그에게 힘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결국은 하나님 안에 힘이 있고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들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다시 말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는 힘이 있기 때문에 내 삶에 아무리 내가 이름을 즐거움으로 지어도 내가 즐거움을 회복할 능력 없습니다.
내가 사랑이라고 이름을 지어도 그 사랑이 성취될 능력 없습니다. 그런데 그 즐거움과 그 사랑을 회복시킬 수 있는 능력이 누구에게 있느냐? 오늘 이야기 속에서는 보아스에게 그 이 능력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이 모든 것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는 능력이 오로지 그분에게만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난 육 년 동안 다시 미국에 돌아왔던 그 시간들을 한번 이렇게 잠깐 되돌아봤습니다. 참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마치 흔히 말하는 스무 고개를 넘어가듯 한 고개 한 고개 넘어가는 그런 일종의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는 고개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고개는 너무 가파르고 힘들어서 이거 도대체 넘어갈 수 있을까? 이 고개를 내가 넘어가고 나면 어떤 일이 이루어질, 이루어질까? 아니, 넘어가기 전에 내가 과연 이 고개를 통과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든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순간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미국에 왔을 때는 내가 옛날에 미국에 살았으니까, 혹은 목회할 때에는 내가 한국에서 이십 년 정도, 이십이 년 정도 목회했었으니까, 이런 어떤 경험적인 생각 혹은 알고 있었다는 어떤 그러한 것들 때문에 그렇게 무겁게 생각하지 않았고 그렇게 힘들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뭐 힘든 것도 있었지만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이런 일도 닥쳐오고 저런 일도 닥쳐오는 그 과정 속에서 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절실하게 기도했습니다. 참 간절하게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주님 길을 열어주십시오. 주님 이 고개 잘 넘어가게 해주십시오. 주님 순간순간 주님 은혜와 주님의 도우심을 저희가 구합니다. 그 과정들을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뭐 앞으로 가야 될 고개들도 있겠지만 참 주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절묘하게 인도해 주셨다. 우리의 즐거움을 회복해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어떻게 그렇게 막다른 골목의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셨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제 이야기의 스토리 속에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리라고 나오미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렇게 되리라고 룻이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렇게 되리라고 누군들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오늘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여인들이 너무 기뻐서 나오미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주고 너희가 며느리가 일곱 아들보다 낫다라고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말합니다. 신기하게도 나오미도 또 보아스도 룻도 그 태어난 아이의 이름을 지은 게 아니라 여자분들이 아이의 이름을 지어줍니다. 이런 일 별로 없습니다. 그 주변의 여인들이 오벳이라고 이름을 지어줍니다. 얼마나 즐거웠습니까? 얼마나 신기했습니까? 얼마나 이 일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비참한 가운데 있는 여인의 가정을 하나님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냐. 여인들이 그 주변에 있는 그 여인들이 다 즐거워하면서 이 아이의 이름은 꼭 오벳이라고 하라고 여인들이 나서서 그렇게 축복해주고 축하해주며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모든 즐거움이 전 베들레헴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족보를 하나 딱 하니 갖다 놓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이야기는 오늘 바로 그 다음에도 계속 역사 속에 흘러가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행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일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역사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힘 있는 역사가 앞으로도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흘러서 어떤 역사를 이루실지 우리는 분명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 우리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예측하지 못하며 우리는 감히 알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을 맞이하곤 합니다. 어떨 때는 막다른 골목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 앞에 와서 겸손히 무릎 꿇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를 주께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날개는 크고 주님의 날개는 힘이 있으며 주님의 날개는 사랑이 풍성하고 주님의 날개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넉넉히 공급할 넉넉한 주님의 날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와서 기도하는 종들, 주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직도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도 많고 또 가야 될 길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귀한 가정, 룻의 가정, 나오미의 가정, 보아스의 가정을 축복하시며 인도해 가셨듯이 우리의 삶 또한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의 솜씨를 기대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래서 응답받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일하시는 솜씨를 기대하며 주님의 능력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걸어가기를 소원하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종들 위해와 주임제 이수교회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